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삼백사십삼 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제 볼 말씀은 욥기 삼십 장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베이커리에서 이제 이십구 장에서 욥이 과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유지되던 그때를 그리워하던 그 이유가 오늘 삼십 장에 나오는 지금 처한 현실이 너무 괴롭고 힘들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그래서 어, 어제 묵상한 이십구 장의 욥 생애의 최고의 순간과 정반대되는 그런 최악의 고난을 겪고 있는 현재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보면은요. 그런데 이제는 나보다 어린 것들까지 나를 조롱하는구나. 내 양떼를 지키는 개들 축에도 끼지 못하는 쓸모없는 자들의 자식들까지 나를 조롱한다. 젊어서 손에 힘이 있을 듯하지만 기력이 쇠하여, 쇠하여서 쓸모가 없는 자들이, 쓸모가 없는 자들이다. 그들은 가난한, 가난과 굶주림에 허덕여서 몰골이 흉하며 메마른 땅과 황무지에서 풀뿌리나 씹으며 덤불 속에서 자라, 자란 쓴 나무를 캐어 먹으며 대싸리 뿌리로 끼니를 삼는 자들이다. 그들은 사람 축에 끼지 못하며, 못하여 동네에서 쫓겨나고 사람들이, 마, 사람들이 마치 도둑을 쫓듯이 그들에게 도둑이야 하고 소리를 질러 쫓아버리곤 하였다. 그들은 급류에 패여 벼랑진 골짜기에서 지내고 땅굴이나 동굴에서 살고 짐승처럼 덤불 속에서 움츠리고 있거나 가시나무 밑에 몰려서 웅크리고 있으니 그들은 어리석은 자의 자식들로서 이름도 없는 자의 자식들로서 회초리를 맞고서 고장에서 쫓겨난 자들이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이제는 돌아와서 나를 비웃는다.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어버렸다. 그들은 나를 꺼려 멀리하며 마주치기라도 하면 서슴지 않고 침을 뱉는다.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풀어버리시고 나를 이렇게 무기력하게 하시니 그들이 고삐 풀린 말처럼 내 앞에서 날뛴다. 이 천한 무리들이 내 오른쪽에서 나와 겨루려고 들고 일어나며 나를 잡으려고 내가 걷는 길에 덫을 놓고 나를 파멸시키려고 포위망을 좁히고 있다. 그들은 내가 도망가는 길마저 막아버렸다. 그들이 나를 파멸시키려고 하는데도 그들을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이 성벽을 뚫고 그 뚫린 틈으로 물밀듯 들어와서 성난 파도처럼 내게 달려드니 나는 두려워서 벌벌 떨고 내 위엄은 간곳 없이 사라지고 구원의 희망은 뜬구름이 사라지듯 없어졌다. 자, 오늘 이 말씀 본문에서 마치 이 가난하고 굉장히 소외된 사람들을 욥이 무시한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요. 전혀 그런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욥이 이십구 장에서 말했던 아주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품었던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고 당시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도 못 받던 사람들을 돌보고 보살폈던, 그래서 그들의 사랑도 받고 그들의 축복도 받았던 욥이 이제는 그들의 조롱거리가 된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장 내용과는 전혀 이제 상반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욥이 가장 최고의 전성기에서 이제는 완전히 나락으로, 당시 사, 사, 사람들 그 마을 속에도 포함되지 못하는, 들어올 수 없었던 그 사람들까지도 무시하는, 그래서 완전 나락으로 떨어진 상태를 한탄하고 있는 욥의 모습인 거죠. 욥의 선하고 의로운 행동과 또 지혜로운 말을 아, 사랑하고 아끼고 또 축복하며 존경했던 사람들이 이제 욥을 조롱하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도 못 받았지만 욥이 그들을 보살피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그런 사람들로 본다면 욥의 가슴이 더욱더 찢어지는 거죠. 자, 이제 그에게서 더 이상 얻을 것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욥의 친구들의 말을 통해서 보면은 어, 욥이 현, 욥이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판단하는 모습으로 볼 때 당시 사람들이 그런 사고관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 욥의 행동과 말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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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들의 진정성을 또 의심하고 혹은 욥을 정죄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소외받고 약한 자의 위치에서 괴로워하던 자를 돕고 어, 이제 보살피던 욥이 그, 그, 그들을 돕고 보살피던 욥이 이제는 소외받고 멸시받는 그 위치에 놓인 겁니다. 이런 상황의 원인을 욥은 하나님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로 십일 절에 나타난 얘기죠. 아, 이것은 사람들의 적대적인 행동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지금 욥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근데 원망하는 것이라고 보기보다는 자신이 겪는 고난을 비롯한 모든 통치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의 기초가 아, 인, 담겨 있는 욥의 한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요. 나는 이제 기력이 쇠하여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 지금까지 나는 괴로운 나날들에 사로잡혀서 편하게 쉬지 못하였다. 밤에는 뼈가 쑤시고 뼈를 깎는 아픔이 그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 거센 힘으로 내 옷을 거세게 잡아당기셔서 나의 옷깃처럼 휘어감으신, 나를 옷깃처럼 휘어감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 속에 던지시니 내가 진흙이나 쓰레기보다 나을 것이 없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어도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해도 주님께서는 들은 채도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내게 너무 잔인하십니다. 힘이 세신 주님께서 힘, 힘이 없는 나를 핍박하십니다. 나를 들어올려서 바람에 날리게 하시며 태풍에 휩쓸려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계십니다. 끝내 나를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만나는 그 죽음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자, 십육 절에서 욥은 지금 자신이 고, 자신의 고난이 하나님께서 어, 주신다라는 그런 직접적으로 자신을 하나님이 괴롭힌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실 십오 절까지는 간접적인 어떤 그런 괴롭힘에 대한 표현이었다면 십육 절부터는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괴롭힌다라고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모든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자, 그럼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표현일까요? 욥의 자세는요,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어도 자신은 하나님께 불평할 수 없고 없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그런 겸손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욥은요, 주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오는 고난으로 인식하면서도 또 주님께 구원을 간구 있는, 구원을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과 고난, 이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다라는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욥의 믿음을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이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피조물인 사람이 개입할 수도 또 의견을 낼 수도 없는 것이죠. 다만 자신의 모든 고난의 원인이 하나님인 것처럼 자신을 구원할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고 간구하는 그런 믿음이 바탕이 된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은요, 주님께서는 어찌하여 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이 몸을 치십니까? 기껏 하나님의 자비나 빌어야 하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이 몸을 어찌하여 그렇게 세게 치십니까? 고난받는 사람을 보면 함께 울었다. 궁핍한 사람을 보면 나도 함께 마음이 아파였다. 나도 함께 마음 아파였다. 내가 바라던 행복은 오지 않고 화가 들이닥쳤구나. 빛을 발했더니 어둠이 밀어닥쳤다. 근심이 고통으로 마음이, 근심과 고통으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하루도 고통스럽지 않은 날이 없이 지금까지 살아왔다. 햇빛도 비치지 않는 그늘진 곳으로만 침울하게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이르면 도와달라고 애걸이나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나는 이제 이리의 형제가 되고 타조의 친구가 되어버렸는가? 내가 내 목소리는, 목소리를 들어보아도 내 목소리는 구슬프고 외롭다. 살갗은 검게 타서 벗겨지고 뼈는 열을 받아서 타버렸다. 수금소리는 통곡으로 바뀌고 피리소리는 애곡으로 바뀌었다. 지금 이제 이 부분이 욥이 마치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슬픈 노래를 막 노래를 만들어 지어 불렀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주님 앞에 계속해서 말하고 탄식하며 있다 보니까 그냥 지금 욥의 하는 모든 것이 슬픔이 되는, 바로 그렇게 슬픈 노래처럼 들리게 되는 것이죠. 욥과 같은 고난 가운데 사실 우리가 침묵으로만 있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가능합니다. 그런 고난 중에서도 침묵한다면 오히려 더 큰 마음의 병이 생길지도 모를 일이죠. 이십사 절의 욥의 외침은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님과 우리 예수, 우리 주 예수님의 외침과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예수님도 그 엄청난 고통 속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외치셨던 것처럼, 사실 이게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나님을 향해서 불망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외치는 그런 어, 절규였던 것이죠. 자, 그런 고난 가운데 간절하게 외치는 그런 절규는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외치시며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셨듯 욥도 이렇게 슬픈 외침이 없으면 견딜 수 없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고난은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 믿음을 잃지 않고 잘 견디는 건 역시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자세인 것이죠. 힘들 때 힘들다고 말하는 것이 절대 신앙이 약하거나 믿음이 없는 태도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 힘들다는 것을 누구에게 말하는지, 또 이웃의 힘들다는 말을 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먼저 우리는 원인 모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과 욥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 앞에서 절규하고 주님 앞에 외치는 것, 주님께 구원을 간구하는 것, 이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타인이 고통 속에 몸부림치며 그렇게 하는 절규의 소리를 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을 위로하고 또 주님께 함께 구원을 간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 말할 수 없는 괴로움 속을 있을 때 하나님께 힘들다고, 너무너무 힘들다고 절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신들, 다른 우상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절규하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나의 힘든 것을 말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더 바람직한 우리의 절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우리 이웃의 절규를 들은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로해줘야죠. 다 너 죄 때문에 그래. 이런 절, 이런 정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위로해주고 함께 기도해주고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것을 내려, 내어놓을 줄 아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욥의 절규와 슬픈 노래를 보며 예수님의 절규를 기억해 봅니다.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과 주님께서 주신 그 고난의 때를 믿음으로 잘 견디기 위해 정말 견디다 못해 하는 절규 속에서 주님께서 들으시고 또 그 소리를 들은 우리들이 그들을 정죄하기보다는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 때 그 힘든 부분을 나눌 수 있는 성도들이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하고 주님께 외치며 절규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웃의 절규와 이웃의 고통에 몸부림치는 외침을 듣고 외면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함께 기도하고 그들을 위로해주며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헌신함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힘들 때 주님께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우리들, 또 누군가 우리에게 힘들다라고 말했을 때 그들을 위로하고 기도해 줄 수 있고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